방콕부터 치앙마이까지 칠백 킬로미터 자전거 국토종주 중이다. 방콕, 아유타야, 싱부리, 나콘사완을 지나 절반 지점인 깜팽펫 도착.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점차 이동거리를 늘리며 내 한계를 시험했다. 그러다 문득 하루 최대 얼만큼 이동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시작된 도전 속의 도전. 깜팽펫부터 람빵까지 거리는 약 이백삼십삼 킬로미터. 과연 얼만큼 이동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동몬입니다. 저는 현재 깜팽펫 온천 리조트에 있고 오늘은 무모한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가기 전에 자전거 바퀴 체크부터. 그래도 그때 좀 비싼 타이어를 바꾸고 나서부터는 안 터지고 잘 타고 있거든요. 무슨 도전을 할지는 일단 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갈 길이 멀거든요. 방콕에서 치앙마이까지 약 칠백 킬로미터 정도 자전거를 타고 있는 도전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도전 속의 도전, 이곳에서 약 이백삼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람빵이라는 곳까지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도전을 위해서 오늘은 좀 아침 일찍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딱주로 먼저 이동을 할 건데, 이 도전이 무모한 이유가 뭐냐면 평지길이 아니라 치앙마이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고도가 계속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르막길을 계속 가야 되는 거지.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람빵에다가 숙소는 예약해 놓은 상태예요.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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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왜 나한테. 하, 이제 한 시간 정도 왔는데 삼십 킬로미터밖에 못 왔네. 아, 근데 진짜 평화롭게 라이딩하는 건 진짜 좋은데 중간중간에 막 개 튀어나오고 안 그래도 심신미약인 상태에서 길바닥에 가끔가다 뱀도 죽어 있거든요. 아, 그런 거 보면은 막 멘탈이 흔들흔들합니다. 그래도 오늘 날씨도 좋고 아직 아침이라 날씨가 시원해서 부지런히 가야지. 그리고 여기는 지방도로다 보니까 차들이 적은 대신에 쉴 곳이 없어요, 쉴 곳이. 야, 이 백사 번 도로는 진짜 계속 산길이에요, 산길. 한국에서 국토종주할 때 생각나네. 와, 이 앞에 산 좀 보세요, 산. 딱주까지 십팔 킬로미터, 람빵까지 백구십구 킬로미터. 얼마 안 남았다. 이백 아래로 떨어졌어.
이제 숙소에서 한 오십 킬로미터 와서 백팔십일 킬로미터가 남았고 이제 지방도로는 다 통과를 했습니다. 일단 오르락 내리락 산길을 다 통과해서 이제 일 번 도로로 합류를 했고, 여기는 신기하게 자전거 도로가 있어요. 태국 와서 처음 봐. 가장 가차선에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어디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어. 그리고 아마 람빵까지 쭉 이 일 번 도로를 따라서 갈 것 같습니다. 많이 왔어. No problem. 이제 탁이라는 동네에 도착을 했네요. 뭘 단속을 하고 계시네. 아, 일 번 도로도 오르막 내리락이 장난이 아니에요. 허벅지 진짜 터질 것 같아. 그래도 확실히 태국 중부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산도 보이고 태국의 다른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아직까지는 자전거 타는 맛이 납니다. 어, 여기서 기름 좀 넣고 갈게요. 오늘은 시간이 많이 없어서 밥도 스피디하게 먹어야 돼. 삼각김밥, 탄수화물 좀 채우고. 명란마요 같아요, 명란마요. 그리고 크로와상 샌드위치. 태국은 샌드위치를 사면은 데워주시거든요. 근데 데워주면 진짜 맛있어. 아직 확실하게 낮이 안 돼서 모르겠지만 태국 북부 쪽으로 오니까 확실히 좀 더 시원한 것 같아요, 날씨가. 중부에서는 한 번도 시원하다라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바람이 부니까 시원해. 그리고 왠지 단백질 보충용 킹크랩 집게 맛살이라 써있어. 한국 제품은 아닌 것 같은데. 음, 맛있다. 이제 여기 휴게소부터는 백육십오 킬로미터가 남았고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네요. 람빵 백육십일 킬로미터. 아, 맞바람이 치니까 자전거가 안 나가. 앞에서 말고 뒤에서 밀어줘. 람빵 백사십팔. 아, 이제 딱 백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남은 거리가 백삼십사 킬로미터예요. 근데 딱 백 킬로미터 정도 타니까 이제 또 오른쪽 무릎이 시큰시큰해. 오늘은 계속 오르막 내리막 하고 있는데 오르막을 올라갈 때마다 아, 이거 객기 부리는 건가? 포기해야 되나? 싶다가도 또 내리막길을 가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이런 <laughs> 생각이 계속 들어요, 계속. 자, 처음부터 간다 생각하고 백삼십삼 킬로미터 화이팅! 야, 어떻게 도로가 저렇게 위아래 위아래로 돼 있을 수 있지?
람빵 백십오. 어, 점점 이제 눈뜨기도 힘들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아, 이제 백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 아니 여기는 그 평야 지역이 아니라 산과 나무가 많아서 그런지 주유소가 나오질 않아요. 아, 좀 쉬고 싶은데 주유소가 없어. 지금 물도 이만큼밖에 이제 안 남았습니다.
เติมอะไรให้อร่อยอร่อยหน่อย
그 콜라랑 시원한 물 있나요? 그러니까 휴게소가 요 앞에 있는데 휴게소까지 못 갈 것 같아서 그냥 왔어요. 양도 엄청 많이 주셨네요. 아, 아니 없으면 안 주셨는데. 코쿤카 감사합니다. 가게에 있는 줄 알고 주문을 한 건데 사다 주신 것 같아요. 다른 데서.
น้ำตกสิบเจ็ด
진짜 너무 감사하다. 곱빼기로 주셔서 곱빼기.
มาตลับ มาตลับ เก็บนักกระดูกกระหลับ ใช่ไหมผมชอบ
국수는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บอกว่า อร่อยค่ะ
아로이카. <laughs>
แต่ว่าแต่ว่าบอกจะบอกว่าถ้าเราตายนะทำตับคุณแล้วก็มักอยู่ <laughs> ว่ามันจะรวมแบบไหนอยู่เลยกัน ยอด
제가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건 깨끗이 그릇을 비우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깨끗이 비웠습니다. 여기가 맛집인 이유, 이렇게 큰 트럭이 두 대나 서 있어요. 한 분은 포장해서 가시고 한 분은 여기서 식사를 하시고. 이제 든든하게 배도 채웠고 여기서부터는 구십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두 글자 안으로 들어왔어. 이 안정감. 이제 시간이 세 시니까 진짜 부지런히 가야 될 것 같아요. 람팡 구십오 킬로미터. 이제 치앙마이도 보여요. 치앙마이 백구십이 킬로미터. 아, 좀만 더 힘내자. 화이팅! 아, 오늘 진짜 길은 예쁜데 너무 힘들다. 아, 여기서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안 될 것 같아요. 포기, 포기. 뭐 일곱 시든 여덟 시든 되는 데까지 가려고 했는데 중간에 개 한 마리가 튀어나와가지고 사고 날 뻔했거든요. 이백삼십 킬로미터 도전은 여기까지 하고 어찌됐건 지금 람빵까지 가긴 가야 됩니다. 숙소를 지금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새로운 미션, 히치하이킹을 해라. 사실 히치하이킹 처음 해보거든요. 이게 한국이었으면 어떻게든 객기로 갔을 텐데, 아, 여기는 들개들이 너무 위험하고 또 밤이 되면 제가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히치하이킹을 시도해서 람빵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챗 지피티를 통해서 물어보니까 람빵까지 태워주실 수 있나요를 촉 파 파이 송티 람빵 다이마이 캅이래요. 그냥 알아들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하, 진짜 너무 힘들다.
ก็จะไปลำปางอะจักร ยานจะไปไง
<laughs> 이게 들어갈까?
มันพับไม่ได้ ก็แกต้องการที่ ยืน มาตั้งนานแล้วไม่เคยจอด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근데 진짜 감사하다 그래도. 와, 근데 희망을 봤어.
โอ้สมบัติ
ขอบคุณค่ะ ผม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จะไปลำปาง เกาหลีโอ้โฮจุนโฮจุนแดจังกึมไปวิทิม Sure.
아, with him? 람빵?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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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ฟางด้วยเนี่ยโอ้โอ้มันหมุยเนี่ย
어, 근데 짐이 너무 많은데?
ใส่ได้หรอ
ฝากเกาหลีไปคนได้ไหมไปลงลำปาง
ให้พี่ให้พี่ลงบ้านบ้านบ้านบ้านศพเรียงก่อนก็ได้ศพเรียงคือผมจะจอดฝั่งทางซ้ายมือ
อ่าที่เห็นโยที่ที่เข้าอยู่แล้ว
อ่าใช่ใช่
일단 여기 트럭에 실었고 람빵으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식사 안 하셨으면 하고 가실래요?
ผมจะกลับไปกินข้าวกับลูกชายที่บ้านครับ หลังจากไปส่งคุณ คุณอายุกี่ปีแล้วครับ
몇 살 같아 보이시나요?
สามสิบหก ปีครับ
에? <laughs> 스물아홉 살입니다.
ยี่สิบเก้า ปี
<laughs>
เนี่ยเนี่ยเนี่ยเนี่ยเนี่ยเนี่ยเนี่ยอ่ะถามถาม
어, 음, 서른세 살?
อายุ สามสิบสาม ปี
นี่นะ
어. 너는?
บอกเว้ยโก
สามสิบเก้า ปีครับ นี่เนี่ย สามสิบหก ปีครับ
형님은요? 어, 더 어리시군요. <laughs> 결혼을 엄청 빨리 하신 거네요. 열다섯 살 아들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요즘 태국은 보통 몇 살에 결혼을 하나요?
ยี่สิบ กว่าๆครับ
한국은 요즘 서른 살이 넘어야 합니다.
ควรมีอายุมากกว่า สามสิบ ปีในวันนี้ จุดหมายของคุณอยู่ทางขวา
아, 이거다 이거다.
아, 진짜 히치하이킹 하는데 운 좋게 되게 좋은 선생님 만나가지고 막 지역 주민분들 다 소환해서 이렇게 도와주셔서 안전하게 이곳까지 올 수 있었고, 사실 히치하이킹을 최대한 안 하려고 했어요. 히치하이킹을 했다가 괜히 잘못된 사람 만나가지고 막 납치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안 하려고 했는데 또 한 번 느끼게 되네요. 적당한 객기는 가끔 필요하지만 너무 과한 객기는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그래서 어찌됐건 람빵에 잘 도착을 했고, 오늘 차 타고 온 육십 킬로미터는 치앙마이랑 방콕 아직 뭐 여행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천천히 채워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좀 쉬다가 내일 이 람빵 이곳저곳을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백칠십 킬로미터의 여정은 어떻게 왔는지 기억도 안 나요. 진짜 아니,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멍하더라고. 어. 여기 숙소는 이렇게 조식을 줘요. 와, 근데 진짜 타이어 바꾸고 나서부터는 타이어가 확실히 안 터지네. 백칠십 킬로미터 탔는데도 저렇게 멀쩡한 거 보면 처음엔 자전거가 고생시키더니 이제 제 몸이 고생을 시키네요. 어제 자전거 타고 오는데 막 계속 눈이 감겨가지고 야 진짜 이렇게 죽는 건가 싶었는데 자는 내내 낑낑거리면서 잤어. 막 자다가 무의식 중에 들리는 그 소리 있잖아요. 근데 제가 막 음, 음 이러면서 자더라고. 진짜 어제만 생각하면 너무 아찔해. 진짜 객기였어. 이렇게 죽도 주는데 이 죽에다가 이 마늘튀김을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람빵 시내 좀 돌아보려고 나왔는데 확실히 이 태국은 중국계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여기 람빵이란 도시도 설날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중국과 관련된 축제를 하는 것 같아요. 그 여기 람빵이 정말 특이한 문화가 하나 있는데 아직까지 마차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진짜 실제로 여기 태국 사람들이 마차를 이동수단으로 이용하기도 하고 관광객을 대상으로 운영도 한다고 하는데, 또 이 마차들을 운영하다 보니까 마차 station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마차들이 쭉 줄지어 서 있죠. 무정인가 보다, 무정. 삼백, 사백, 오백 바트. This is your horse? <laughs> 그냥 타면 되는 건가? 바퀴를 저렇게 묶어놓는구나, 못 움직이게. 맞아, 마차 뭔가 신기하다. 뭔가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도 들고, 또 옛날에 되게 귀족이나 황제 이런 사람들이 마차를 탔을 거 아니에요. 그런 체험하는 느낌도 나고. 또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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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박.
진짜 이 말이 달리는 걸 보고 있으면 안 힘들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이 마차의 개발이 정말 그 당시에는 엄청난 발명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솔직히 아저씨랑 저랑 합쳐서 뭐 백오십 킬로미터 가까이 나간다 해도 이 말 위에 직접 올라가면은 말이 훨씬 힘들었을 텐데 이렇게 바퀴 달린 수레를 끌고 간다는 게 말도 편하고 사람도 편하고 대단한 발명품이 아닌가. 뭐야, 어디 사원에 도착했어. 와, 황금사원이네, 황금사원. 사실 제가 있던 숙소에서는 꽤 멀어가지고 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이게 마차를 타면 이렇게 람빵 한 바퀴를 돌면서 핵심 어떤 관광지를 데려다 주나 보네. 여기 보면은 정말 큰 금종이 있습니다. 진짜 크죠? 이런 거 보면은 태국 절은 약간 무소유보다는 풀소유에 가까운 느낌이고, 근데 진짜 금은 아니겠지? 진짜 금이었으면 다 가져갔겠지? 와, 이거는 초대형 징 같아요, 징. 이거 칠하고 있는 거 맞겠지? 어, 이것도 꽤 무거워. 한 오 킬로그램는 되는 것 같아. 와, 씨. 소리가 쩌는데? 아니, 틈새를 이용해가지고 내 마차에서 사진 찍고 계시네. <laughs> 이게 중간중간에 마차 대여 서비스도 하는 거구나. 이렇게 올라가서 사진 찍고 계시.
ยังไม่ได้ตื่นเพิ่งจะตื่น
왜 자꾸 다른 사람들이 올라가는 거야? <laughs> 뭐 기사님도 돈 버셔야 되니까 협조하겠습니다.
ต่างชาติเพิ่นเหมา <laughs> เฮาบ่รู้เรื่องเฮาไป
여기가 또 유명한 데인가 본데?
ลุยลุยโทมัส
어? 아, 루이스 토마스.
เรา
여기가 루이스 토마스 씨네 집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목적지인 루이스 토마스 형님네 집에 왔는데 여기에 괜히 온 게 아니고 지금 보시면은 목재 가옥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람빵이라는 지역이 옛날에 티크나무가 정말 많았다 그래요. 그래서 이 티크나무가 되게 방수성도 좋고 강한 그런 나무여가지고 이렇게 가옥을 짓는데도 많이 사용을 했고 또 영국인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벌목을 해서 유럽으로 수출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의 모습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런 장소들을 보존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로 만든 목재 가옥도 있고 그 당시에 이런 식으로 나무를 벌목해서 옮겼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코끼리 조형물이 있는데 그 당시에 티크나무로 옮길 때 코끼리를 되게 많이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주변에 가면은 코끼리 보호소도 있다 그래요. 와, 이분들 단순히 음식 하시는 분들이 아니었어. 근데 저야 이런 막 문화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되게 공부를 많이 하고 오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데 내려줘서 <laughs> 구경해라 라고 하면은 좀 당황스러울 것 같긴 해. 여기 도대체 뭐 하라고 내려준 거지 하고. 그래서 이런 좀 부연 설명들은 있으면 좋지 않나. 근데 뭐 영어로 좀 설명이 되어 있긴 합니다. 그런 거 이제 천천히 뭐 번역해서 읽어보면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보는 것보다는 확실히 알고 보는 게 더 재밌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고생해주고 있는 친구. 어, 이건 똥주머니구나. 길에 이렇게 똥을 흘리고 다니면 안 되니까 이렇게 아예 똥주머니가 있는 것 같아. 다음 장소로 이동.
여기? 내려요? 아. 어. 여기는 아목타워라는 곳이고 그 버마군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요새를 세워서 수비를 하곤 했는데 저 밑에 있는 대포들을 이제 성 위에 올려가지고 버마군의 침략을 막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여기 아까 걸어왔던 길인데 다섯 시가 넘으니까 이제 행사 준비 한창입니다. 여기도 설날 행사를 하는 것 같아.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근데 확실히 좀 동네마다 분위기가 다른 게 나콘사완에서는 막 시끌시끌 마이크도 엄청 크게 틀어놓고 행사를 진행하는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그냥 조용하게 동네 사람들끼리 모여서 즐기는 느낌? 이제 막 장사 준비를 시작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냥 동네 자체가 돌아다니다 보면은 되게 조용하고 한적한 느낌이 듭니다. 이 람빵에서 설날 행사를 즐기려면 맛있는 음식을 구매를 해서 맛있게 먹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되게 조용해 진짜 동네가. 아까 점심을 늦게 먹었더니 배가 많이 안 고파서 망고라이스랑 돼지구이? 이거는 망고라이스에 뿌려 먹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정체불명의 음료까지. 말레이시아에서 먹었던 판단 잎으로 만든 그런 젤리 같아. 달달한 두유 젤리 같은 느낌. 그래서 저는 망고에다가 왜 밥을 먹는지 이해를 못했거든요. 근데 한번 먹어보면 이해를 합니다. 망고. 밥. 밥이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밥이 아니라 약간 찰밥 같은 느낌? 엄청 쫀득쫀득해요. 떡이랑 거의 비슷한 식감이야. 근데 이 부드럽고 달달한 망고에 이 쫄깃한 찰밥이 진짜 잘 어울려요. 이건 이제 돼지고기 같아요. 돼지고기. 음. 돼지갈비 양념에 고기랑 비계가 적절히 섞여 있어서 맛있어.
그래서 이번 편에서는 깜팽펫에서부터 람빵까지 약 이백삼십삼 킬로미터를 이동했는데 그 중에서 백칠십 킬로미터는 죽을 둥 살둥 자전거를 타고 나머지 육십 킬로미터는 이제 히치하이킹을 해서 이곳 람빵까지 도착을 했고, 그것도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히치하이킹을 처음 해봐가지고. 람빵이라는 도시는 북부에서는 치앙마이 다음으로 큰 도시라고 하는데 그냥 이 태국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기에는 좋은 동네인데 관광객이 즐기기에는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고, 이제 다음에는 마지막 종착지인 치앙마이로 약 백 킬로미터 정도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그동안에 탔던 백 킬로미터랑 좀 느낌이 다른 게 고도가 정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힘든 여정이 될 것 같고 잘 쉬어주면서 다음 이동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